가려거든 울지 말아요.
가수 박서진이 가슴 아픈 사연을 공개한다. 박서진이 어머니의 생일 파티를 준비하는 이번 에피소드는 그의 가슴 아픈 사연과 더불어 가족의 소중함을 강조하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박서진의 어머니는 10여 년 전 자궁경부암 3기 판정을 받고 긴 투병 생활을 이어왔으나 지난 3월 완치 판정을 받아 많은 이들의 축하를 받았습니다. 이번 생일 파티는 암 완치 판정 이후 처음 맞이하는 어머니의 생일로 박서진과 아버지는 이를 기념하기 위해 특별한 준비를 합니다. 박서진은 생일 파티에 앞서 아버지의 염색을 위해 함께 이용원을 찾습니다. 이 과정에서 아버지는 박서진의 다친 손을 걱정하며 자신의 손 부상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아버지는 과거 뱃일을 하다가 양망기에 손가락이 절단되는 사고를 당해 3년간 고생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며 박서진은 가족이 겪었던 어려움을 떠올리며 눈시울을 붉힙니다. 특히 이날 방송에서 박서진은 아버지와 생애 처음으로 단 둘만의 시간을 보냅니다. 평소 부모님께 애정 표현이 서툴렀던 박서진은 부모님에게 더 많이 표현하지 못했던 것을 후회한다고 털어놓습니다. 이용원 원장의 조언을 듣고는 두 형들을 떠올리며 살아계실 때 더욱 사랑을 표현해야겠다는 다짐을 합니다. 박서진은 효정이가 아빠 볼에 뽀뽀하고 찍은 사진을 봤는데 난 왜 저렇게 하지 못할까 생각이 들었다라며 부모님에게 손을 잡아보기로 마음을 먹는다. 부모님께 뽀뽀하며 사진을 찍은 동생 효정을 보며 자신은 왜 그렇게 하지 못할까 고민하던 박서진이 부모님께 손을 잡아드리기로 마음먹는 모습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과연 박서진이 이 다짐을 실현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 순간 부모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변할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한편 박서진의 동생 효정은 깜짝 이벤트로 가수 요요미를 초대합니다. 요요미의 등장에 깜짝 놀란 박서진은 당황한 모습을 보이지만 이는 방송을 보는 이들에게 웃음을 선사합니다. 요요미와의 삼천포 나들이에서 박서진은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외에도 요요미와 단 둘이 보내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이 장면은 두 사람 사이의 미묘한 관계 변화에 대한 기대감을 높입니다. 요요미와의 시간은 박서진에게 새로운 감정을 일깨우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요요미는 박서진에게 단순한 깜짝 이벤트의 주인공이 아니라 박서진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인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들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는 아직 예측할 수 없으나 박서진의 가족과 요요미의 등장으로 인한 변화는 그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서진의 어머니 생일 파티를 준비하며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닫게 되는 이번 에피소드는 단순한 예능을 넘어 시청자들에게 가족과의 사랑과 애정을 다시금 돌아보게 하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박서진이 부모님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요요미와의 새로운 인연을 통해 삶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는 이야기는 앞으로의 방송에서도 큰 관심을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